말씀을 보겠습니다. 아가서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오늘 양떼의 발자취를 마지막으로 할 것 같습니다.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예, 읽겠습니다. 시작. 제가 마음이 아픈 건 이 교회가 이렇게 된 게 코로나 때문이 아니라, 사실 코로나가 뭐 원인이라고 해서 탓할 수는 없는데, 딱 코로나가 터지니까 장로님 가정이 안 나오고 안수집사님 가정이 안 나오고 가족들이 다 안 나오고 목사님이 한탄을 하셔요. 아, 내가 목회를 잘못했다고. 그 결과가 이렇게 벌어진 부분들에 대해서 후회하고 회개하고 깨닫는 건 괜찮은데 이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이게 같은 목회자니까 그건 마음 아프기도 하지만 어떡하냐라는 거지. 이제 앞으로는 더더 더더 코로나보다 더욱더 강력한 전염병이 분명히 올 겁니다. 성경대로. 과연 몇 명이 살아남을까요? 우리 교회도요. 결과 이렇게 났어요. 아, 그래, 속았구나. 다음에 안 속을 것 같아요. 주님보다 내 목숨이 소중하기 때문에요. 그러기 때문에 다 타협하는 거예요. 주님보다 내 목숨이 소중하기 때문에. 진짜 주를 안 믿는 거예요. 주님이 목표가 아닌 거예요. 신앙생활에. 핍박당하는 게 힘드니까 주를 부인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영원토록 고통스럽게 그 고통 가운데 있는 걸 생각 못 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 마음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그 교회는요, 그들이 양떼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들이 양이라면 그 성도들은 그 장로님, 그 안수집사님, 뭔지 알겠어요? 그들이 양인지는 모르겠어요. 염소겠지만. 염소들의 발자취를 따라 다 빠져나간 거죠. 왜? 염소니까. 염소니까. 예? 마지막 때를 그렇게 얘기하는데도요, 지금 왔을 때 미혹당한 거잖아요. 안 그래? 내 육체. 마지막 때를 얘기하면 뭐 하겠어요? 말 그대로 대사가 있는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주의 강림하실 때 너희 영과 혼과 몸이 온전하게 보존되기를 원한다. 이걸 지금 실천을 못한 건 말씀. 마지막 때에 대한 얘기인데 그 얘기가. 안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신중해야 될 부분들이 거기 있는 거예요. 마지막 때, 마지막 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내가 주님을 원하는지에 대한, 정말 주님을 원하는지에 대한. 그게 확실하게 서야 돼요. 확실하게. 다들 얘기해요. 실제로 지금 얼마나 남았겠어요? 얼마나. 그렇죠. 그 상황 속에서 우리 정말 신앙생활 점검해 봐야 돼요. 하나님께서 저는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전해야 되지만 앞으로는 더 센 게 올 겁니다. 이 땅에서 짧은 시간을 선택하시든지 영원한 천국에서 삶을 선택하시든지. 근데 그게요, 그 기준으로 선택하시는 게 아니라는 것만 아세요. 정말 내 안에 정말 주님만을 원해야 선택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알겠습니까? 정말 심각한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 일만 교회가 무너졌다 그러죠? 이제는 아니에요. 이제는 이만 교회라는 얘기가 나와요. 한국교회 육만 교회 중에서 삼분의 일이. 대형교회라고 하는 교회의 성도들은요, 정말 성도가 아닌 게 드러나는 게 너무 많아요. 지금 상황 속에서. 지금 열매로. 지금 덮기에만 급급한 거예요. 덮기에만. 그 현실 속에서 여러분 살아남으세요. 진짜 양떼들과 함께 가셔야 돼요. 진짜 양떼. 코로나 터졌다고 교회 안 나오는 게 양떼입니까? 안 나오는 성도가 양떼입니까? 성도가 아니지. 예? 어떻게든지 모여야죠. 말씀드렸죠? 아직 지하로 숨을 때는 아니다는 거예요. 여기서 철저하게 더 빨리 훈련받아야 돼요. 지하교회 될 때, 못 모일 때가 분명하게 있으니까. 아멘? 예. 우리는 소망이 있잖아요. 여러분, 양떼들의 발자취를 꼭 따라가야 돼요. 근데 그 양떼들의 발자취의 특징이 하나가 있어요. 정확하게. 시편 이십삼 편. 양떼들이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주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특징이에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라는 거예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여호와만이 나의 목자입니다 하고 하는 사람이에요. 세상에 어느 누구에게 공급을 받는 게 아니에요. 이 목자라는 라라는 말은요, 풀을 뜯긴다, 뜯기게 한다라는 뜻이에요. 알겠죠? 먹이를 주는 사람을 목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먹게 살고 하시는 분은 목자 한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양들에게는. 아멘? 그래서 친밀하다는 의미예요. 친구라는 의미가 있어요. 지금요 봐봐요. 세상이 어떻게 가나. 나라에서 모든 것 다 먹고 살게 해주고 치료해주고 그런 시스템을 간다라고 자꾸 얘기하잖아요. 그거 아셔야지 시대가. 주님이 주는 게 아니라 세상이 주고 나라가 주잖아요. 그들이 주를 신뢰하는 자가 아니잖아요. 오죽했으면 솔로몬의 친구들의 목자, 그쵸? 한테도 가지 말라고 하는데, 알겠습니까? 그럼 시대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아가야죠. 시대의 흐름을. 양떼들은요, 여호와만이 나의 목자야. 그분만이 나를 먹이시는 분이에요. 그분만이 나를 살게 하시는 분이에요. 알겠습니까? 부자가 되든 가난하게 되든 그런 무리들이 양떼예요. 내가 지금 먹고 살 것이 없어도 주님은 공급하신 분임을 알아. 내가 지금 풍부해도 그것 때문에 교만하지 않아요. 안일함에 빠지지 않아요. 알겠습니까? 주님이 내 모든 것이기 때문에. 이게 양떼들의 특징이에요. 양떼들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님, 사람들은요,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요거를 강조하고 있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여호와가 나의 목자냐, 이게 강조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부족함이 없으려고 그분은 나의 목자야 라고 얄팍하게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있으니까 우리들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쓰러지는 거라고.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그분이 공급 안 하셔도 목자예요. 여러분 봐봐요. 목자가 양떼를 갈 때 팔레스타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푸른 초장으로 이어진 게 아니라니까요. 그 풀밭은 곳곳에 있어요. 어느 순간에는요, 그 광야를 양떼들이 지나가야 된다고. 근데 중간에 불평하는 거예요. 예? 아니, 푸른 초장이 어딥니까? 라고 불평불만하는. 그래서 떨어져 나가는. 알아서 목자가 푸른 초장으로 이끄신데도 불구하고 그 과정 속에서요, 불평불만이 나오는 거예요. 목자에게. 자기 입맛에 안 맞는다고. 그래서 떨어져 나가요. 왜? 저기 보니까 풀밭이 있는 것 같거든. 근데 목자 입장에서는 양 한두 마리는 먹일 수 있어도 이 양 우리에 있는 그 양들 다 먹일 수 없기 때문에 더 좋은 곳으로 가려고 하는데 그 한두 마리는 지금 내가 당장 배고프니까 불평 불만을 가지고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예? 그 안에 이기적인 욕망 때문에. 그래요. 그걸 못 기다려요. 마음 아픈 사건이 뭔지 아세요? 주님이 아니라 다른 신앙의 격가지 때문에, 그것 때문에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걸 알았어요. 정말 제가 대형교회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아주 심각하네. 그것도 예언 좀 하고 기도 좀 한다고 하는 교회들이 정말 심각해요, 여러분. 여호와는 나의 목자입니다. 그분만 공급하세요. 양떼들은요, 목자만 바라봅니다. 저기에 유혹하는 그 오아시스를 바라보지 않아요. 내가 가는 중에 오아시스가 있어도 목자가 여기가 아니야 라고 하면 배고파도 뭐요? 따라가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많은 양이 아닌 사람들은 오아시스 보고 뛰쳐나가겠죠. 그러겠죠. 거기가 진짜인 줄 알고. 그런데 그걸 모르는 거죠, 양들은. 한 달이 지나면 마르는 샘이라는 거예요. 지금은 좋은데 한두 달이 지나면 거기가 사막으로 바뀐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 아무리 가뭄이 와도 그 오아시스의 물이 마르지 않는 그 초장으로 목자는 뭐예요? 이끌어가는 거거든요. 왜 그런지 아세요? 죄송합니다. 선점해야 돼요, 선점. 뭔지 알겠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양들이잖아요. 주인이 나에게 맡긴, 그쵸? 양들이잖아요. 하루 이틀만 양칠 겁니까? 아니에요. 그 장기적인 싸움에서 다 쓰러져 가는 거죠. 다 무너져 가는 거지. 신앙생활에 한 달, 두 달 할 겁니까? 아니잖아요. 앞으로도 그쵸? 몇 년이 남을지 모르는데. 우리는 미래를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미래를 정말 감각적으로 알아야 되거든요. 직관적으로 알지 못하면 이게 이겨낼 수 없는 시대란 말이에요. 왜? 오아시스가 있어요. 지금 당장 좋거든요. 거기서 한 달 살다가요, 나중에 아예 갈 데가 없게 되는 거야. 아예.
이게 무서워요. 양들은 몰라요. 목자는 아는 거예요. 주님은 아는 거라고. 주님의 계획하에 지금 돌아가고 있잖아요, 이 세상은. 그래서 목자만 따라와라. 지금 힘들어도. 세상은 편하게 신앙생활 하라고 얘기하지만 아니다, 자기 부인되어져야 된다. 지금 저기 보이는 건 신기루야. 조심해야 돼. 좋을 것 같지만, 편안한 것 같지만 너의 미래를 책임지지 못한다. 거기는. 이 절 보니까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면 쉴 만한 물가로, 여기 보면 인도하신다고 나오죠. 또 삼 절에도 인도하신다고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면 쉴 만한 물가로 뭐라고요? 인도하셔요. 이게 뭐예요? 정말 풀이 있는 곳으로 인도하여서 나를 쉬게 하시고 원기를 회복시키는 걸 얘기해요. 뭔지 알겠습니까? 어, 정말. 진짜 풀이 있는 곳인데 여기서 나의 모든 과거의 어떤 병들, 아픔들, 괴로움들, 문제점들 뭔지 알겠죠? 완벽하게 치유하시기 위해서 인도하시는 것. 그러니까요, 단기간에 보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교회에서 가다가 이렇게 저쪽으로 올라가면 깔세를 놓는 그 저기 점포가 있어요. 깔세가 뭔지 아십니까? 한 달, 둘 달 장사하고 빠져나가는. 아, 원래 주인 입장에서는 정상적으로 렌트 계약을 해서 해야 편안하잖아요. 근데 거기는 한 달 지나면 뭔가 계속 밤에, 밤에 짐을 막 풀고, 뭔지 알겠죠? 그 다음에 철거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매번 그게 바뀌는 거예요. 그 우리 인생이 그런 인생처럼 돼요. 깔세 인생처럼. 얼마나 힘들겠어요. 정말 주님은요, 사실 그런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런 얘기예요. 나는 당신들과 끝까지 가고 싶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기도하셔라. 제가 인원이 많으면 감당이 안 되잖아요. 알겠습니까? 그냥 한 달, 두 달 다니다가 에, 여긴가 아닌가 봐요. 그리고 다른 데 가면 그 인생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계속 그렇게 다닐 텐데. 그게 아니잖아요, 공동체는. 뭐라고요? 확실하게 회복시켜줘야 돼요. 확실하게. 그동안 내가 얼마나 힘들었어요. 주를 찾기에. 그 목마름, 그 갈망과 갈증들. 안 그래요? 그럼 이제는 확실하게 내가 회복돼야 되잖아요. 정말 영양가 좋은 풀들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 꼴을 먹어야 되잖아요. 왜? 목자만 그 풀을 공급하니까. 정말 만약에 그 공동체를 떠난다 할지라도 확실하게 회복돼서 떠나야 될 거 아니에요. 이해하십니까? 그 다음에 삼 절 한번 보세요. 내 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뭐라고요? 의의 길로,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얘기하죠. 봐봐요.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서 확실하게 토실토실할 살찐 양이 돼야, 그래야 우리 혼을 소생시켜 주셨잖아요. 그래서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안내하시죠. 왜? 이제는 의의 길을 가야 되니까.
뭔지 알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한두 알 갖고 안 된다, 너는. 적어도 확실하게 회복돼야 될 거 아니에요. 적어도. 그래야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셔요. 이제 이제부터 진짜 뭐예요? 우리는 진짜 양이 되는 거예요. 살쪘을 때는요, 몰라요. 살쪄서 그런가 보다 해요. 왜? 토실토실하니까. 모르겠네. 이리는 더 좋아할지. 그렇잖아요. 잡아먹기. 근데 진짜 우리가 양이 된다면 의의 길로 인도가 돼야 되거든요. 열매 맺는 진짜 삶을 살아야 되거든요. 의의 길이라는 얘기는 공평이잖아요. 정직한 길이잖아요. 이 땅에서 우리가 의롭게 살려면 맞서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뭔지 알겠어요? 세상과 맞설 수 있도록. 그때 하나님은 진짜 목자니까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의의 길은 순탄의 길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가신 그 길, 그 십자가의 길, 그러나서 부활하신 그 길. 뭔지 알겠습니까? 당신이 간 행적이잖아요. 당신이 친히 목자인데 양떼 중에 하나, 진짜 양의 모습을 뭐예요? 보여주셨잖아요. 어린 양이신 그분이. 비로소 이때 하나님이 우리를 어린 양이 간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절이 안 되는데, 그렇게 열정적으로 전도도 했는데, 열정적으로 봉사했는데 본인이 남은 건 신앙이 없어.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겠어요. 사 절. 그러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사망의 음침하는 얘기네요. 죽음의 그늘에, 죽음의 그늘. 죽음의 짙은 그늘로 다닐지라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 왜요? 그분이 의의 길로 나를 인도하셨다는 얘기는 의의 길 가운데 누가 계시는 거예요? 의의 길 가운데 누가? 네, 주님이. 알겠습니까? 제가 오늘 하려고 하는 핵심이 이거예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기 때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앞으로는 우리 인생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되겠지, 이 세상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하는 거예요? 전혀 문제가 안 된다. 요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 이사야 십일 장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양이기 때문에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통하여 우리를 안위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양이기 때문에. 이사야 십일 장. 이새의 줄기에서 일 절. 한 싹이 나며 그 뿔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러면서 쭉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하죠. 그렇죠? 이새의 줄기, 그렇죠. 줄기. 그래서 뭐야? 한 싹이 났어요. 한 싹. 한 싹. 그 다음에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 이렇게 나왔죠. 여기 시편 이십삼 편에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 있죠. 그 지팡이가 뭐냐면 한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왔다는 뜻이에요. 가지.
알겠죠? 이게 넷째르 그래요. 지팡이. 근데 줄기에서 한 싹이 나왔다 그렇죠? 이 줄기에서 한 싹이 나는 거 호테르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건 막대기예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 주의 지팡이라고 얘기할 때 감람나무는요. 감람나무는 여러분 이스라엘 가면 감람나무, 감람산에요. 그 겟세마네 동산에 가면은요, 감람나무잖아요. 겟세마네 동산이 감람류 나무의 동산이잖아요. 뭐 수천 년 산다 그러잖아요. 참 꼬불꼬불하게 멋있게 생겼어요. 근데 이 감람나무의 특징이 뭐냐면 나무가 이렇게 줄기에서 이렇게 자라잖아요. 몸에서 줄기에 가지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근데 뿌리가요. 뿌리가 뿌리를 한번 내려갔다가 다시 지상으로 나와요. 지상으로 나와서 다시 또 그게 뭐가 되냐면 나무로 만들어져요. 근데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 그러죠. 줄기에서 나온 게 막대기를 만들어요. 뿌리에서 나온 거는 줄기는 되게 단단하고요, 짧아요. 근데 뿌리에서 나온 거는 뿌리가 한번 이렇게 쭉 갔다가 뿌리가 이렇게 쭉 자라잖아요. 자라면서 그게 나무가 되죠. 그 뿌리에서 나온 걸 갖다가 그것을 뭘 만들어요? 지팡이를 만들어요. 그걸 다 넷째를 그래요. 그다음에 막대기를 만드는 걸 호테르라고 얘기해요. 근데 뭐냐면 지팡이는 여러분 지팡이 아시잖아요. 그 이스라엘 지팡이 보면은 우리 지팡이도 이렇게 갈고리처럼 이렇게 휘어져 있죠. 그렇죠? 수렁에 빠지거나 목을 잡아서 가거나 잘못 가면 그걸 뭐예요? 네, 방향을 바꿔주는 거예요. 지팡이에 이렇게 갈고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길잖아요. 그 막대기는 짧아요. 그래서 여러분 짧아갖고 곤봉처럼 아예 그 우리 정경대 쓰는 그 막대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데 그 끝이 뭉뚱해요. 줄기에서 나온 거. 뭔지 알겠죠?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아, 들짐승들이 올 때, 양을 해치는 사람들이 올 때, 동물들이 올 때 그걸 가지고 뭐예요? 물리치는 거예요. 그 막대기로. 뭔지 좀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의 뿔에서 한 가지 나서 결실할 것이요 라고 얘기할 때는 뭐냐면 이게, 이게 누굴 얘기해요? 아, 주님이 양들을 어떻게 케어하는구나라는 사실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라고. 그분이. 그러면서 그 위에 여호와의 영 그러잖아요. 이게 성령님을 얘기하잖아요. 뭔지 아시겠어요? 어떻게 양들을 이끌어가고 어떻게 양들을 양육하고 양들을 정말 천국으로 푸른 초장에 이끄시기 위한 그분의 그 직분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우리는 그리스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줄기에서는 뭐라고요? 호테르. 소위 얘기하는 막대기가 나와요. 들짐승을 물리치는 막대기. 주의 지팡이에서는 뭐가 나온다고요? 예, 양들이 잘못 갔을 때 방향을 바꿔주는. 알겠습니까? 그 막대기하고 지팡이가 뭐라고 나를 안위하신다고요. 그렇죠. 양들이 잘못 가면 지팡이로 툭툭 치죠. 그럼 우리 아프다 그렇지. 아니야, 방향이 잘못됐어 라고 얘기하는 건데. 아멘? 근데 누구에게만 이런다고요? 양들에게만. 양들에게만.
그래서 봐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주님을 얘기하는 거죠. 육 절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뭐라고요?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게 하기 위해서 누구를? 양들을. 여호와의 집, 여긴 집이라고 나왔죠. 바이트, 여호와의 성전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얘기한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영원토록 살게 하기 위해서 주님은 기름 부음을 받으셨어요. 선한 목자가 되어서 양들을 지팡이와 막대기로 안위하게 하시려고. 주님을 누구라고 고백하는 사람? 당신만이 나의 목자, 당신만이 나의 공급자, 당신만이 나의 친구, 그런 의미라고요. 세상 사람들이 먹여 살게 해주는 게 아니라 주님이 앞으로 먹여 먹고 살게 하실 분. 그 자리를 뭐라고요? 양. 그 무리를 양떼. 그들을 확실하게 회복시켜 주려고 푸른 초장으로 이끌어 가시고, 거기서 회복된 그 양들을 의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뭐 하는 거예요? 인도하시고, 그 과정 속에 혹 사단이 개입한다 할지라도 뭐 하는 거예요? 물리쳐 주시고, 혹 우리의 실수 때문에 우리가 곁길로 갔을 때 지팡이로 뭐 하는 거예요? 나를 방향을 잡아 주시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여호와의 집에 영원토록 살게 하려고. 이런 양떼들의 발자취, 이런 양떼들 가운데 한 무리가 저 여러분이 되어야 되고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이 양이시라면 세상의 자식, 먹고 사는 것, 부모, 남편, 아내, 돈, 건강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양이라면. 여러분이 양이라면 주님 때문에 그것이 소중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주님만이 나의 목자라면. 이거는요, 매일매일 고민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왜요? 그래야 내 평생의 선하심, 인자하심, 헤세드예요. 그죠? 반드시 뭐라고요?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요. 의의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그래서 결국은 계시록에 있듯이 어린 양이 성전이기에, 그 어린 양이 성전이기에 그 어린 양 안으로 들어가서 진짜 참 영원토록 안식을 누리는 그 양들이 되는 거 아닙니까? 아시겠죠? 그런 양떼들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런 양떼들 중에 한 무리가 되어서 거기에 솔선수범하시는 그런 귀한 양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목자만을 원하는 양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세요. 주님만이 나의 공급자인 양입니다. 주님 안에 영원토록 안식하고 싶은 양입니다. 주의 말씀으로 신령한 꼴을 먹음으로 건강한 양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가신 그 길을 쫓아가는 그런 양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 교우들이 그런 양떼가 되어서 한 우리 안에, 한 공동체 안에 있다가 주님이 우리에게 음성으로 말씀하실 때, 신랑이다라고 하실 때 한 우리 안에 있는 그 양떼들이 주의 음성을 듣고 신랑을 맞이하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소망한다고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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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주님만이 진짜 우리의 목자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양떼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양떼의 일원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른 어떤 공급하심, 세상에 누구든 의지하지 않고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거주하게 하시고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그분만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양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 완전하게 주님 안에서 안식하는 그 양이 되게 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그 양 한 마리 한 마리가 되어서, 그리고 이 양떼가 되어서 이 마지막 때 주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완전하게 따라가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직 주님 오실 날이 조금 남아있지만 이 남아있는 동안에 더욱더 꼴을 먹어서 살찌게 하시고 아버지의 길을 쫓아가게 하시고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고 나를 책질하심을 경험하면서 정말 주님 품 안에 그렇게 주의 양으로서 안기는 그날을 소망하며 가겠사오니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보란 듯이 원수의 목전에서 주님께서 나에게 상을 베푸실 것을 기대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